안녕하세요. 요령박사 고박사입니다. 오늘은 요령박사가 추천하는 다이어트 방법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식단에 있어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뭐냐면요. 바로 저탄고지 방법입니다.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이죠. 요즘 다이어트를 한 번이라도 해봤던 분들은 이 용어를 흔히 들어보셨을 텐데요. 제가 요즘도 근데 상담하다 보면 이 식이요법을 잘 모르는 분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자, 제가 이제까지 다이어트 환자분들을 보면서 티칭을 했던 그 식단 중에서 실제로 환자분들의 성공률도 높고 만족도도 높았던 이 방법이 이 저탄수화물 고지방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요, one food 다이어트니 1일 1식이든지 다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식이요법을 시키고, 아니면 반식, 반만 먹는다든지 이런 것도 다 나름 의미가 있는데, 사실 다이어트라는 게 지속 가능해야 되는 겁니다. 우선 내가 정해진 목표 감량까지 3개월을 해서 뺐다고 하면 그 이후에도 그렇게 뺐던 방법과 유사하게 계속 지속할 수 있어야만 내 세트 포인트, 내가 정해진 그러니까 감량된 몸무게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요요 방지법이 되기 때문에 내가 뺀 방법을 계속할 수 있는 방법에는 저탄수화물 고지방 식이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식이요법에 대한 확신을 가지기 위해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공부할 것도 꽤 많습니다. 왜 탄수화물을 줄이는 게 살을 빼게 하는지, 단 지방을 먹는 것도 크게 살 빼는데 방해되지 않으면서 포만감을 갖고 오히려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우리한테 정말 금해야 되는 당분들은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매일 공부해 가면서 하기 때문에 재미도 있고 확신도 갖고 또 여러 분야의 분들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보 공유도 쉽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요즘 다이어트 클리닉이 많잖아요. 제가 운영했어서 그렇기도 하지만 저는 다이어트 클리닉 중에서는 한방 다이어트 클리닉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지금은 제가 전문 클리닉을 운영하지 않아서 그렇지만 어쨌든 다이어트 방법에 있어서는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때는 한의원, 한방병원, 그런 다이어트 클리닉을 하시는 게 가장 효율적이고 확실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식욕 억제제를 복용하는 분이 요즘 많이 늘고 있는데요. 그거는 좀 거의 끝판왕이에요. 확실히 효과는 있습니다. 먹으면 음식 생각이 안 나기 때문에. 하지만 거기에 길들여지는 순간 그게 실패했을 때 환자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 이상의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보다는 약하고 또 각각 개별 환자에 따라 처방이 다르게 개별 처방을 할 수 있는 그런 한약이기 때문에 성공률은 아주 높은 그 한약 다이어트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전문 다이어트 한의원을 가게 되면 이 한의사들이 노하우가 오랫동안 있고 직원들을 거기에 맞춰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3개월이면 3개월, 그 이후에 6개월까지도 계속 이분이 유지될 수 있도록 뭔가 서포트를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한약이 이제 단계별로 그리고 체질별로 들어가기 때문에 복용하는 내내 효과를 볼 수 있게 그 조정도 할 수 있으니까 후회하지 않고 꼭 성공률을 높이는 그런 클리닉은 한방 다이어트 클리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운동인데요. 운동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역시 운동도 지속 가능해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운동이거나 아니면 그냥 내가 이걸 하는데 크게 어떤 에너지를 소모해야 되거나 큰 힘을 쓰거나 뭐 이거에 내가 다른 일을 포기해 가면서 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니라 일상적으로 할 수 있는 운동 뭐겠습니까? 바로 걷기입니다. 걷기 운동만 꾸준히 매일 하셔도 다른 그 어떤 운동보다 살 빼는 데는 제일 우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필요하면 다른 운동들, 원하시는 운동들을 하셔도 되는데 그게 없으시다면 걷기를 추천드리고, 의외로 아주 강한 운동들 있잖아요. 헬스를 정말 뭐 하루에 두세 시간씩 한다든지, 그리고 뭐 아주 수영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 실패 확률이 좀 높긴 해요. 전문적인 헬스 트레이너던가 수영 선수던가 운동 선수라면 뭐 두세 시간 하는 게 자기 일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지만, 다이어트 기간 동안만 뭐 3개월 동안만 그렇게 한다든지, 그러면은 내가 이후에 계속 지속 가능하지 못한 운동량이기 때문에요. 뺀 다음에 그걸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음식을 아무리 조절해도 운동이 그만큼 빠지기 때문에 훨씬 더 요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뺄 때 너무 운동으로 뺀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적당한 시기와 뭐 지속적인 운동, 그리고 뭐 전문가의 도움, 이 정도를 적절히 섞어서요. 그 이후 뭐 3개월 정해진 기간, 또 그 이후 이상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다이어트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이는 거다. 성공 비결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 요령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